Hello everyone, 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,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, 이 독일 삼 사의 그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아우디의 큐 파이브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 차량 가격 설명드리기 전에 딱 두 가지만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아우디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기술력이죠. 사륜구동 꽈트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진짜 천만 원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만 집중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두 번째인 이 가성비 가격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은요, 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스펙도 정말 괜찮은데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천십 년에 등록한 이천십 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큐 파이브 이 점 영 티디아이 꽈트로 등급의 차량입니다. 야외에서 하는 레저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데 떠나기 좋은 차량이죠. 바로 공간성과 그 다음에 편의성, 가족 에스유브이로서 적극 추천드리고요. 연비 효율성 면에서도 특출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점 영 디젤 엔진입니다. 유지비에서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흰색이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정말 깨끗한 모습, 깨끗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. 바로 앞면부 보시면은 앞면부에는 진짜 이 아우디의 아이덴티티, 그 다음에 패밀리 룩이 물씬 풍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확실히 디자인 면에서도 아주 특출난 모습, 그릴도 깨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꽈트로 시스템, 항시 사륜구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넘어가서 또 라이트 보시면은 되게 세심하게 여기 큐 파이브라고 명시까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이렇게 헤드램프 워셔까지 잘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범퍼 상태, 그 다음에 본넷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넘어가서 휠, 예, 휠 보시면은 일단 휠도 순정 휠, 그 다음에 십팔 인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일단 타이어는 지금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정도, 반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도어 쪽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틴팅도 적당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위에 보시면 당연히 에스유브이만큼 이렇게 루프 레일까지 들어가 있어서 옆에서도 완성도 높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 보시면은 뒤에 휠 동일하게 십팔 인치, 예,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 상태까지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태 보시면은 좀 특이한 점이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tail lamp, tail lamp까지 전체적으로 다 한 번에 열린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공간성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넓어요. 예, 넓고, 그 다음에 이 열 시트도 지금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걸 접었을 때는 정말 차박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의 공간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뒤에 아래 보시면은 이제 스페어 타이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뭐 스페어 타이어 빼시면은 더 추가적인 수납 공간도 마련되니까 요거 스스로 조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뒤태도 지금 정말 깔끔합니다. 상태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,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배지도 이 점 영 TDI 꽈뚜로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꽈뚜로 시스템 빼놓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정말 안전한 사륜구동 시스템, 눈길 빗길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꽈뚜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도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외관 상태 흠잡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피터 요거 깨지기 쉬운데 그런 거 깨짐 현상 없이 아주 외관 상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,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시죠. 네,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실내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. 지금 일단 인테리어 느낌, 그 다음에 인테리어 컨디션 한번 이렇게 설명드릴 건데, 시트 상태 보시면은 뭐 당연히 예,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 울긴 했지만 그래도 찢어진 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로 제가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시동 걸었을 때 이 idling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아주 깔끔한 지금 powertrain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바로 이제 이 차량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첫 번째로 운전석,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들로 넘어가 보시면은 핸들에도 깔끔하게 그냥 버튼들 나열되어 있는데, 오른쪽에는 음성인식 버튼, 그 다음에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왼쪽에는 이제 모드 버튼, 트립 차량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, 그 다음에 뒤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에스유브이 하면은 진짜 빠지면은 너무 아쉬운 옵션이죠. 바로 위에 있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. 이 아우디 차량 정말 개방감 좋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일단 커버는 열어놨고요. 한번 이거 쭉 이렇게 열었을 때 이 개방감, 그 다음에 확실히 요즘 날씨에 진짜 여행 가시면서 열기 딱 좋은, 네, 옵션이죠. 바로 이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상당히 좋게 잘 열리기 때문에 아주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열리는 모습, 닫히는 모습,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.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 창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큼지막한 이 비상 깜빡이 버튼 이쪽에 잘 마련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아우디 멀티미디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. 씨디 플레이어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로 내려가시면은 조거 시스템이 꽉 차 있습니다. 네, 버튼도 간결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지금 옵션까지 꽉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컨디션 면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뒤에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보시죠. 네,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. 이 열에 한번 앉아봤는데요. 전혀 비좁지 않은 뒷자리 공간, 그 다음에 머리 공간까지 있고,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상당히 개방감 좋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제 머리 뒤쪽까지 열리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바로 이렇게 예, 이 등받이까지 좀 더 눕혀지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육 대 사 폴딩도 가능하고요. 거기서 이제 좀 더 편안하게 앉으시려면 이렇게 조금 눕혀서 사용하실 수 있는 예, 시트 조절까지 되는 뒷자리 공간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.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고요. 이제 시운전하러 나왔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진짜 사이드 미러가 정말 커가지고 운전할 때 정말 편하실 것 같고요. 출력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접지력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나가는 출력까지, 토크발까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쭉 달리다가 이 꽈트로 시스템이 적용됐기 때문에 이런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전반적으로 되게 안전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이 차량에 대해서, 이 차량에 대한 성능 한번 설명드렸고요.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. 네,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아우디의 중형 에스유브이 큐 파이브 차량을 전체로 살펴봤습니다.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네, 엔진 소리까지 상당히 명쾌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고요. 정말 이 디자인 면에서도 좀 어, 디자인의 명목을 보여주고 있는 아우디인데, 거기에 또 엔진룸에 저렇게 스트럿 바까지 넣어놔서 뭔가 좀 더 강성 면에서도 되게 안전해 보인다는 느낌까지 받고 있는 엔진룸이었습니다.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이천십 년에 등록한 이천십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달린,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아우디의 중형 에스유브이 큐 파이브 이 점 영 티디아이 꽈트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포인트 두 개 짚어드렸잖아요. 두 가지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이 차량에 대한 가격, 아주 좋은 가격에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아우디의 꽈트로 시스템입니다. 정말 안전하게 가족들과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. 네, 정말 저렴하게 올려놓고 있으니까요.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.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, 지방에 계신 분들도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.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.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. 국산차, 외제차, 그 다음에 승합, 승합차까지도 네, 취급하고 있으니까요. 좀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영상, 그 다음에 제가 갖고 나온 이 큐 파이브도 재밌게 보셨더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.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저희 매일 여섯 시에 올라가는 영상 꼬박꼬박 챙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영상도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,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